안녕하세요, 레미콘 사나이입니다. 와, 오늘 일곱 시 사십 분에 첫 물량 받아가 연산동 왔는데 아직 내 물량은 내려도 못했습니다. 와, 돌아버려, 돌아버렸어 지금. 저 요, 요 경비실, 요 경비실 작업한다고 붐대 보이죠? 경비실 그 사이사이에 외관에 조금씩 붙고 조금씩 붙고 하는 건데, 와, 시간 지금 두 시간 다 돼, 넘었네. 두 시간 넘었네. 넘었는데 나는 하나도 못 내렸어요. 지금 뒤에 동생이 먼저 내려오고 있는데, 내리고 있다 차를 세웠어요. 아, 아까 나 차 안에 있는데, 아, 언제 집에 가겠노, 이거. 첫발이에요. 그래도 제가 일 조인데, 우리 회사에서 일 조인데, 일 조 제일 빨리 나오는데, 지금은 뭐 내려도 못하고 지금 이래 있었죠. 와, 이 참, 대기가 없으면은 이런 데 또 와가고 또 잡히가 있네요. 저 우리 동생도 저 없어요, 지금. 하도 좀 시멘트 공구리를 뭐 안 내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을 필요가 없는 거라. 옆에 있을 필요가 없어. 아, 그 지금 이래 있습니다. 저. 아, 한번 내려가 보자. 어이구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저 내려. 동생들 저 얼쩡얼쩡 저 돌아다니고 있네, 저기. 구경하고 막, 온통 구경하고 돌아다니네. 지금 안 내리고 있어요, 저. 펌프가 그대로 있죠, 공구리가 그대로 있습니다. 저 내려야지 뭐 가지. 동생은 저 어슬렁거리고 있네, 저. 아, 또 어디 내리겠네, 이거. 저 빨리 좀 하고 가자. 아이고, 씨, 대기 안 타면 요 펌프카가 작업이 안 돼가 요 또 대기하고 있고. 살았거든요. 저 경비실 만드는 모양인데. 와, 딱 정확하게 두 시간 이십 분 걸리는데 아직도 난 안 내렸어. 내까지 내리고 하면 세 시간 넘게 걸리겠네. 와. 동생이 요 있네. 어슬렁거리고 있어, 지금. 지도 짜증이 나가. 아, 딱. 다음 또 어딜 갈란가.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. 아이고. 항상 하는 일이 다 이런가. 내만 그런 게 아니니까. 괜찮아요. 와, 다들 그렇게 하고 사는 거죠. 또 이거 하고 또 다른 현장 가갖고 뭐 빠르면 되죠, 뭐. 빨리 작업하자. 아, 또 다음에 어느 현장 갈란가 한번 보자. 와, 저 사이사이에 넣는 거네. 저 안에 폭이 한 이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데 거기 넣어갖고 지금 다. 와, 이러니까 시간 오래 걸리지. 와, 저 경비실 만드는데 경비실 벽 쪽에 그 폭이 한 이십 센티미터 돼요. 그 안에 공구리 넣어갖고 지금 일일이 지금 두드리고 있다, 두드리고. 두드리면서 넣는 거라, 저 공구리 안 들어가니까. 와, 이거 언제 가겠노, 이래가. 와, 다음 뭐 어떻게 하는가 볼래 했더만, 와, 지금 폭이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데다가 저 공구리 넣으려면 들어갑니까? 안 들어가지? 와, 그 두드려 가면서 지금 공구리 넣고 있네. 그러니까 시간 억수 오래 걸리지. 와, 한 다섯 시간 걸리겠다. 와, 돌겠다, 씨. 뭐, 저 임금, 뭐, 인부들도 힘들겠지만, 우리도, 아, 한 마리 한 마리가 돈인데, 아, 한, 진짜. 다음 장소 뭐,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, 좀 이따가 저 또 하고 있죠. 또, 요, 또 옹벽이 또 보여야 돼요. 요 옹벽은 그래도 좀 폭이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네. 요건 조금 빠르겠네, 그나마. 아, 진짜 나중에 봅시다. 와, 이거 사고가 났는가. 차 꼼짝 안 하네, 요쪽 차선은. 삼, 사 차선은 꼼짝 안 하네. 아, 메가마트 앞인데. 지금 광안리 쪽으로 가야 되는데, 지금 여기 서 있는지만 지금 한 삼십 분 됐어, 삼십 분. 와, 이, 암만 밀리도 이런 일이 없는데, 뭐 사고가 났는가. 와, 꼼짝을 안 하네. 와, 오늘 요, 씨. 아까는 작업을 안 해가서 또 늦었고, 지금 또 뭐, 차가 밀려갖고 또 늦네, 또. 와, 일로. 와, 이 뭐 사고 났나? 뭐 때문에 밀리지? 저 내 앞에 차도 저 앞에 지금 쫙 밀려가 있는 것 같은데. 저 앞에 노란 거 저 보이네. 사고 났나? 왜 이래? 아이고. 요즘 날씨가 참 따뜻한, 낮에는 완전 여름이던데, 여름. 아, 막, 공구리 한번 치고 놓으면 막, 아, 더워. 펌프카 열기도 있고 하니까 덥더라고. 뭐 낮에, 요즘에는, 낮에는 에어컨도 살짝 살짝 켜는데. 아, 요즘 날씨 많이 좋아졌어요. 근데 이래가 언제 가겠노? 지금 차들이 지금 이거 다 묶기가 있는 것 같은데. 저 지금 작업장에서는 차가 안 온다고 하면 난리겠네, 보이. 난리 치든 말든 우리가 더 난리다. 차 밀려서 짜증나고, 못 가서 짜증나고, 또 도착했는데 작업 안 된다고 또 대기하면 죽는다. <laughs> 아, 이 진짜 너무 많이 밀린다, 이게. 뭐 사고 났나? 아, 일단 계속 한번 가보자. 와, 씨. 언제 도착하겠나, 씨. 오늘 일도 못하고 또 정비공장에 왔습니다. 아, 잠깐만. 정비공장에 내 돈을 다 갖다 준 것 같아. 오늘 조인트 베어링이 나왔어요. 조인트 베어링. 아, 또 하고 있죠. 아, 조인트 베어링이 앞에 건 잘 안 나간다던데, 그지?
브러쉬를 안 치니까 나가지 뭐.
와, 그래서 돈 주고 그러지 치는데도 이거, 씨.
브러쉬를 안 치니까 대체.
아, 구리스, 아, 돈 주고 구리스 치는데도 구리스를 안 치갖고 또 나갔다네요. 씨, 돈 주고 이만 원씩 주고 구리스 치러 가는데 왜 나가노? 아, 제대로 안 치주는갑다, 씨. 아, 오늘 돈 얼마 깨지는 건 모르겠다, 뭐. 아, 뭐, 짜증나네, 뭐. 요즘에, 아, 아, 빨리 하고 가지. 음, 이 구멍이 잘 안 들어가네. 음, 아, 또, 돈 얼마나 들란가 모르겠다. 미치겠다. 아, 조인트 십자 베어링인데, 십자 베어링이라고 하네요. 이제 다 고쳐가는데 이제 계산하러 갑니다. 부품값. 부품 가격 계산해야 되는데, 아이고, 씨. 어, 정비공장 오늘 돈 많이 든다. 저는 판스프링 유볼트 그거 나가보고, 요건 또 빵꾸 나고, 아이고, 돈은 돈대로 나가고, 돈은 못 벌고, 미치겠다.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다. 부품 가격 갖고, 일단 부품 가격부터 지불하고, 또, 또, 다른 사무실 가갖고, 공, 공인비 또 따로 계산해야 됩니다. 얼마나 오는지 한번 보자. 아이고. 아이고. 가자. 사장님! 아따, 부품값이 십칠만 원, 십칠만 원이요. 부품값이 십칠만 원. 아, 빨리 달고 가자. 이거 해야지.
뭐, 보다니까
아따, 이제 차 다 고치고 이제 물량 받고 나왔는데, 와, 이거 또 차 이거 많이 대기하고 있네. 아따, 야, 씨. 빨리 하고 또 한 발 더 할래 했더니 안 되겠다, 오늘. 요거 한 발 하면 끝나겠다. 뭐 부품값하고 뭐 공인비하고 다 하니까 한 이십오만 원 나갔네, 이십오만 원. 아, 이달은 적자다, 적자. 저번에 유볼트 그, 두, 그 나와갖고 또 뭐 센터보드도 나가고 해가 또 그것도 돈, 돈 좀 들어있는데. 아, 차도 씨, 몇 년 안 된 차인데, 새 차인데 아직. 왜 이래, 씨, 고장 많이 나노. 아, 내가 운전을 좀 못하나. 딜 빠가게 운전해서 그럴라, 씨. 아, 씨. 모르겠다. 오늘 요걸로 하고 끝내야 되겠다. 끝나면 또, 다음에 또 뭐, 벌면 되지, 뭐. 맨날 돈 잘 벌 수 있나? 다 잘 벌면, 씨, 빼돈 벌지.
떼돈 버는데 너무 못 번다 내가. 아, 이번 달은 진짜 적자다. 아유, 빨리 하고 가자. 이제 날씨 와 이리 흐리하노. 딱 내 마음은 비슷하네, 비슷해. 구물이 찝찝하이씨. 아, 할 수 없지. 뭐 이리 고장난 거 어찌할 겁니까? 항상 안전점검하고 다 해야 됩니다.
팔삼삼칠 팔삼팔 사이로.
예, 여러분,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. 뭐, 아유, 집에 가서 소주 한잔 먹어야 되겠다.